이번에는 줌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처음에는 줌에서 단축키를 꼭 굳이 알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특히 이제 호스트의 역할을 하다 보면 이 줌이라는 이 프로그램이 워낙 다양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 마우스로만 하는 거는 속도가 상당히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줌의 기본 기능들을 익히셨다면 제가 알려드리는 이 단축키 기능도 꼭 익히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훨씬 더 원활한 회의나 강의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다양한 단축키들이 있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거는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라는 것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회의를 창을 열고 빠르게 누군가를 초청하고 싶을 때 그 단축키가 있는데요. 보통 여기 초대를 누르잖아요. 근데 가까이 가면 뭐라고 써있죠? Alt 플러스 I라고 되어 있죠. Alt 버튼 누르는 상태에서 I를 눌러주면 이렇게 초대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아마 invite의 약자가 아닐까 싶습니다. Alt 뭐라고요? I. 카메라는 비디오의 약자 Alt V입니다. 네. 그리고 마이크. 물론 여러분들이 어, 눌렀다, 눌렀다 껐다 해도 되겠죠? 하지만 급하게 급작스럽게 뭐 비디오를 지금 보여줄 상황이 아니다, 아니라든지 그럴 때는 Alt V를 눌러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음소거는 스피커, 이 음소거 스피커 해제, 그리고 키는 기능은 오디오의 약자 Alt A입니다. 근데 간혹가다 이제 잠시만 말을 할 때는 스페이스 버튼, 버튼 누르면 켜지기도 합니다. 아, 아, 아. 네, 일시적인 기능입니다. 일시적. 이것도 경우에 따라서는 쓸 수 있겠습니다. 어, 마이크를, 전체 마이크를 끄는 기능. 회의하다 보면 중간에 들어오거나 중간에 어떤 소음을 내시는 분들 있죠? 그럴 때 얼른 꺼야 되잖아요. 오늘 단축키 몰라도 어떻게 하면 돼요? 참가자 관리 누르고 모두 음소거 해제 해도 되겠지만 아주 빠르게 하려면 Alt M을 누르면 됩니다. 네, Alt M. 아마도 Alt, 그 mute 약자가 아닐까 싶, 싶은데요. 그리고 녹화. 녹화는 녹, 녹화의 약자 Alt R입니다. 보통 여러분들 이것만 쓰실 것 같은데요. 혹시 뭐 간혹 가다가 어, 중간에 잡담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뭐 쉬는 시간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없애고 싶다 할 때는 Alt P. 혹시 여러분들의 클라우드, 뭐 프로 버전에서 클라우드 녹화 기능을 사용하고 싶다 하면 Alt C입니다. 근데 보통 일 기가가 기본 용량이기 때문에 클라우드 녹화보다는 로, 로컬 녹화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채팅하고 싶을 때도 있죠? 강의하다가 채팅할 때, 채팅하고 확인하고 싶을 때는 Alt H를 누릅니다.
채트, 챗, 챗에서 H를 따온 게 아닐까 싶은데요. 어떤 거 약자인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화면 공유, 화면 공유 버튼은 원래는 여기를 눌러줘야겠지만 뭐 쉐어 또는 뭐 스크린의 약자인 것 같습니다. Alt S입니다. 예, 보기와 관련된 기능 다양한데요. 우선 회의 컨트롤 보기. 어, 그 회의를 하다 보면, 줌을 하다 보면 가까이 가야 이 버튼들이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보통 사람들이 어, 어디에 다양하게 있는 데들을 어떻게 해서 그 마우스를 눌러야 되는데 가까이 가야 나오기 때문에 약간 다, 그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아예 차라리 회의 컨트롤을 표시해 주는 것도 괜찮을 수 있겠습니다. 네, Alt 버튼 누르면 이렇게 회의 컨트롤 나옵니다. 네, Alt 버튼 누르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발표자 보기, 갤러리 보기도 알고 계시면 좋은데 어, 기본 모드는 이제 발표자 모드입니다. 발표자 보기에는, 보기를 할 때는 보통 이 위에 사람들이 뜨게 되어 있죠. 근데 사람들의 얼굴이 다 안 보이잖아요. 그럴 때는 전체 사람들의 얼굴들 보고 싶다 할 때는 Alt 에프 이 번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어, 물론 여기 위에 있습니다. 이 버튼, 오른쪽 위에 버튼 눌러도 되긴 하지만 단축키가 있는 거죠. Alt 에프 원 누르면 원래 화면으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전체 화면 볼 때는 이 버튼 눌러도 되는데 어, 풀의 약자가 아닐까 싶은데요. Alt F 눌러주면 이렇게 전체 화면 모두 나오고요. 끌 때는 두 번 클릭하거나 이에스씨 버튼 누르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기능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참가자들을 관리하거나 이름을 바꾸거나 그럴 때 쓰이는 기능이 바로 이 참가자 관리 버튼인데요. 이렇게 눌러도 되지만 유저의 약자 Alt U 누르면 여기서 사람들의 이름도 바꿀 수 있고 프로필 사진도 뭐 바꾸고 뭐 모드 음소거도 하고 음소거 해제도 하고 다양한 기능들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것도 알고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의를 종료할 때는 Alt Q를 누르면 네, 종료가 되기도 합니다. 네. 혹시 여러분들이 뭐 이 기능 말고 다른 기능들 이제 사용하실 때는 설정을 가셔가지고 바로가기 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단축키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기능들이 음, 보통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니까 이것만 알고 계셔도 어, 회의를 할 때는 전혀 무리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네, 줌 자주 사용하는 단축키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